음, 상반기, 하반기로 나누자고 하면요. 여름 수전 지나서 가을 수전 지나고 이제 내년 수전 이렇게 넘어가는 지금 이때 무언가를 사업의 문전을 여시려고 하시는 가중, 또 혹은 직업의 변동이 있는 가중, 또 혹은 집안에 누군가 아프신 분이 있는 가중, 이런 분들은 홍수매기를 통해서 내 운을 조금 더 막혀있는 운을 좀 열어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.
음.
그런 것들을 좀 이용을 하고 나시면 좀 더 가중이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사실 저번에 삼재풀이 설명해 주셨는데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홍수맥이라는 단어도 많이 쓰셔요.
네. 예, 예, 예.
이 홍수매기를 꼭 해야 하는 좀 띠나 나이 있지 않을까.
띠나 나이라기보다는 가중으로 얘기를 할게요.
네.
어, 가중으로 각자 집마다, 집집마다 홍수 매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는 작년하고 올해하고 이제 넘어서는 그 수전이라고 하면 상반기, 하반기로 나누자고 하면요.
음, 음,
여름 수전 지나서 가을 수전 지나고 이제 내년 수전 이렇게 넘어가는 지금 이때 무언가를 사업의 문전을 여시려고 하시는 가중, 또 혹은 직업의 변동이 있는 가중, 또 혹은 집안에 누군가 아프신 분이 있는 가중, 이런 분들은 홍수매기를 통해서 내 운을 조금 더 막혀있는 운을 좀 열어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.
음,
물론 삼재풀이를 하면서 홍수매기를 같이 하면서 액맥이라 그래서 열두 달 아, 들어오는 홍수라 그래서 안 좋은 것들을 내모시는, 그러니까 내미, 그러니까 밀어내는 행사거든요.
네, 네,
그런 행사를 같이 하시고 나면 매달 매달 들어오는 액운 액살들 굳이 내가 어디 쫓아다니면서 뭔가 털어내거나 뭐 집안에 들어오는 안 좋은 것들 내가 다 오롯이 다 당하지 않더라도 물 흐르듯이 음, 자, 자연스럽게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행사거든요.
음,
그런 것들을 해놓고 나면 일단 마음에서 어, 있는 파도라 그럴게요.
음,
마음에서 막 울렁울렁대거나 막 위아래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갈피를 못 잡는 이런 마음들까지도 잡아낼 수 있어요. 어, 이런 것들도 물론 이거를 하면은 다 좋아집니다 라기보단 일단 마음 자체가 편안해지실 거고 생각 자체가 뭔가 변화가 있으실 거고, 내가 열두 달, 열세 달, 내년에는 열석 달이에요. 윤달이 껴있어서 열석 달 동안 내가 맞아야 되는 여러 가지 기운들, 안 좋은 기운들, 이런 것들을 미리 막아놓고 나면 조금은 겉옷 입는 거랑 같은 거예요.
맞아요.
외출할 때 겉옷 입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그런 것들을 좀 이용을 하고 나시면 좀 더 가중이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.
어, 이 홍수매기는 언제 하시나요, 선생님?
마음가짐이. 저희는 삼재풀이 할 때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.
네.
집안에 삼재자가 있거나 혹은 어르신이나 아이나 대주님이나 가장 혹은 안땅 기주님 어떤 분이 어떤 병치레를 하고 계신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홍수매기를 권하고 있습니다.
홍수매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, 선생님.
예, 예.
이 홍수매기를 하면서 이제 좀 선생님은 어떤 어떻게 좀 풀어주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.
음. 삼재풀이하는 가중하고 별반 다를 건 없어요. 볼 적에는.
네.
일반인들이 보실 때는 그닥 그렇게 크게 다른 건 없지만 집집마다 그 해운년에 꼭 조심해야 되는 달 혹은 어떠한 일 이런 것들을 일일이 하나씩 공수가 나와요. 이달에는 뭐 무슨 일이 있을 것이다. 이 집안에 누구와 누구와 헤어져 살아야 될 것이다. 누군가가 복을 입을 것이다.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. 그런 공수가 나오면 그 가죽마다 다 전해드리면서 몇 월 달에 조심하셔야 되고 몇 월 달에 무엇을 하셔야 되고 어떤 것을 조심을 하시게 되면 그 기운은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라는 공수까지도 나오거든요. 그런 거를 미리 알고 대처를 하시게 되면 왜 여름에 물가 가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들 가끔 점사 보실 때 들으시잖아요.
맞아요.
그런 것들하고 비슷하게 아, 내가 미리 조심하면 충분히 그걸 피해갈 수 있구나 하고 넘기실 수 있는 거죠.
아.
겪지 않아도 될 일들.
음.
가만히 있다가는 겪어야 될 일이지만 겪지 않고 넘어갈 수 있는 일들 미리 알고 대처하실 수 있게 대비를 해드리는 거예요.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행하려고 할 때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. 홍수매기가 되었던 삼재풀이가 되었던 나한테 어떤 안 좋은 기운들이 들어왔을 때 풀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는 잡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항상 좋은 마음, 편안한 마음으로 계묘년 한 해를 밝게 기쁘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